안녕하세요. 쭈황입니다. 고구마줄기 한자 규칙 15-2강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thu, thu 중에 성조가 없는 thu하고 그리고 thu, thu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u 평성입니다. 거둘 숫자, 수확하다, 수입 이런 거죠. Thu nhập, 수입, 수입이 얼마냐 할 때 수입. Thu hoạch, 수확입니다. 뭐 거의 비슷하죠. Thu nhập, thu hoạch, thu hồi. 이건 우리한테 없는 말인데 회가 회전하다, 돈다는 뜻이거든요. 돌아오다. 그래서 거두어 들이는 거죠. 그게 thu hồi입니다. 거두어 들이다. 리콜, 제품에 불량이 있을 때 판매한 다음에 리콜을 하죠. 그것을 베트남은 thu hồi라고 하더라고요. Dịch vụ thu hồi nợ. Nợ는 채권입니다. 빚. 채권을 거두어들이는 업무, 채권 회수 업무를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Dịch vụ thu hồi nợ. 채권 회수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가 있죠. 그는 Công ty dịch vụ thu hồi nợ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hu phí, 수비, 비는 비용이라고 할 때 거둘 숫자의 비용. 그래서 톨게이트를 trạm thu phí giao thông, 교통 비용을 거둬들이는 trạm. Trạm은 우리 한자에서는 참이거든요. 옛날에 지금은 안 쓰지만 예전에 역사 같은 데 보면 역참이라고 있잖아요. 역참제도. 그때 그 참자입니다. 그래서 주유소도 짬이라 그러죠. 여기 짬상이라 그러잖아요. 이 짬이 전부 그 참자입니다. Thu thập 수습이죠. Thu tập 수집, 거둘 숫자에 모을 집자. 찾아서 모으다 이런 뜻입니다. Thu thập, thu tập 자료를 수집하다. Thu thập tài liệu, thu thập ý kiến của đông đảo cử tri. Đông đảo 그러면 이게 다수라는 뜻이더라고요. 다수, 많은 사람. Cử tri 유권자입니다. 다수 유권자의 의견을 모으다. 그런데 이 thu thập하고 thu tập은 구분이 잘 안 돼요. 그냥 이런 식으로 자료를 수집하거나 의견을 모으거나 이런 것은 둘 중에 어느 것을 써도 되는 것 같습니다.
Sưu tập, 이게 수집, 우표 수집이라 그러죠. 이 숫자가 좀 특이한 숫자인데 우표 수집 그러면 sưu tập, thêm 세 가지. Thu thập, thu tập, 이건 자료나 의견 같은 걸 모으는 거. Sưu tập은 우표 수집 같이 취미나 또는 뭐 업으로 할 수도 있겠죠. 그런 것을 할 때 sưu tập 이렇게 됩니다. Tích thu, 이것도 좀 특이한데 이 tích 이 적자거든요. 서적이라 그러잖아요. 우리 호적, 서적 이럴 때 이게 문서적자, 서적이라는 뜻도 되고, 근데 이게 한자 사전을 찾아보면 등록하다, 몰수하다 이런 뜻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Tích thu, 재산을 몰수하다 이럴 때 몰수입니다. 이것은 지키다, 지킬 숫자 또는 손숫자, 머리 숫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보수적이다 그러잖아요. Bảo thủ, 지킨다는 뜻이죠. Tuân thủ, 준수, 교통규칙을 준수하다 이럴 때 tuân thủ, 이 thủ는 지킬 숫자. Cầu thủ, 공구자죠. 구수. 이 수는 손숫자는 사람을 이야기할 때 쓴다 그랬죠. 그래서 구기 종목 선수를 베트남은 특별히 구분해서 cầu thủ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Thủ công, 수공, 수공예품 이러면 thủ công mỹ nghệ, 아름다울 미자에 예술이라고 할 때 예자. 그래서 미예 수공인데 이게 수공예품입니다. Thủ công mỹ nghệ, bia thủ công. 요즘 그 하노이에 제가 오랜만에 와서 보니까 이 수제 맥주 파는 집이 많이 생겼던데 이 수제를 thủ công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Bia thủ công 수제 맥주. Thủ đô 수도죠. 하노이가 베트남의 수도. Thủ đô. 이때 thủ는 머리 숫자입니다. 뭐 시험에서 수석을 했다. 1등 한 걸 수석이라 하잖아요. 이게 머리 숫자입니다. 석은 좌석이라고 할 때 석자니까. 그러니까 가장 앞에 있는 위치를 차지했으니까 수석이라고 하는 거고, thủ tướng 수상이죠. 재상 중에 머리가 되는 으뜸인, 그게 이제 수상입니다. 어떤 사건의 주범. 그 주범을 베트남에서는 수범이라고 하더라고요. 수범. Thủ phạm. Thủ phạm. 수범이죠. 주범.
다음에 thù, 이건 뛰어날 숫자가 있고 원수 숫자가 있습니다. Đặc thù, 특수하다 그러죠. 베트남어에서 특수하다는 것은 다른 것하고 구별되게 하는 특징, 이런 뜻입니다. 특색, 특성, 또는 뭐 때로는 독특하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Một số đặc thù của công việc, 업무의 몇 가지 특수한 특징. Đặc thù dân tộc, 민족의 특징, 이런 거죠. 그래서 đặc thù하고 비슷한 말들이 đặc điểm, 특점입니다. 특이한 점, 특수한 점. Đặc trưng, 특징. Đặc điểm khí hậu nhiệt đới, 열대 기후의 특징. Đặc trưng văn hóa, 문화의 특성. Đặc thù, đặc điểm, đặc trưng, 이게 다 비슷비슷하고요. Đặc sắc, 이게 이제 특색인데요. 아, 이게 특색이라고 안 써놨네. 이게 특색입니다. 한자로 특색입니다. 근데 이게 우리말로 번역할 때는 특별한이라고 번역을 하는 게 더 적합한 것 같아요. Đặc sắc은 베베사전을 찾아보면 보통의 것보다 더 좋다. 이 앞에 있는 đặc thù나 đặc điểm, đặc trưng 이런 거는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다른 것하고 다르다, 구별되게 하는 그런 뜻인데, đặc sắc은 보통의 것보다 더 좋다. Tiết mục văn nghệ đặc sắc 그러면 특별한 예술 공연. 그러니까 다른 일반적인 공연보다 더 준비를 뭐 많이 했다든지 뭐 그런 의미가 부과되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또 đặc biệt. Đặc biệt은 특별입니다. 그래서 특별하다는 뜻인데 sự quan tâm đặc biệt 그러면 특별한 관심. Trường hợp đặc biệt 그러면 특별한 경우, 이런 건데요. 여기서 đặc sắc을 제가 이제 우리 번역할 때 특별하다고 번역을 했는데, 특별한은 국어사전에 보면 그냥 보통의 것과 구별되는, 보통의 것보다 더 뛰어나다 이런 뜻은 없고 보통의 것과 구별된다 이런 정도로만 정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일상생활에 쓰는 특별하다는 것은 보통의 것과 구별된다 이런 경우에도 쓰지만 보통의 것보다 좀 더 낫게, 더 좋게 이런 의미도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베트남어에서의 đặc sắc은 우리말로 번역할 때는 특색이라고 하면 안 될 것 같고 특별한이라고 번역을 하는 게 더 적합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게 조금 좀 복잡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은 이거 번역을 할 때 đặc thù 그러면 특수라고 번역해도 되는 경우도 있지만 특징이라든지 특색이라든지 특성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해야 더 어울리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지금 이 예에서 보신 것처럼. 그래서 한자만 갖고 번역을 할 때는 좀 한계가 있어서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đặc sắc은 보통의 것보다 더 좋다, 이런 의미가 베트남어에서 있다. 이제 그게 가장 핵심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Thù, 이번에 이제 원수 숫자입니다. Thù địch, 이 địch은 적이죠. 적군 이럴 때 적이죠. 그래서 원수 숫자에 이거 적도 한자에 보면 원수적입니다. Thù địch 그러면 원수란 뜻이고, báo thù, báo가 이 보복하다 이럴 때 보자입니다. 갚다는 뜻이거든요. Báo thù. 그래서 복수하다가 됩니다. 원수를 갚는 거니까. Phục thù, 이게 이제 복수죠. 이게 한자어 복수. 그래서 복수하다 그럴 때는 báo thù 내지는 phục thù 이렇게 되면 한자어가 되는 거고, trả thù 그러면 trả는 이제 고유어죠. 고유어하고 합쳐서 복수하다 이럴 때 trả thù 이렇게도 씁니다. Báo thù cho cha mẹ, 부모를 위해 원수를 갚다. 그러니까 부모님의 원수를 갚는 거죠. 이게 báo thù cho cha mẹ.
Thu, thu, thu nhập, thu nhập, thu hoạch, thu hoạch, thu hồi, thu hồi, dịch vụ thu hồi nợ, dịch vụ thu hồi nợ, thu phí, thu phí, trạm thu phí giao thông, trạm thu phí giao thông, thu thập, thu thập, thu tập, thu tập, thu thập tài liệu, thu thập tài liệu, thu thập ý kiến của đông đảo cử tri, thu thập ý kiến của đông đảo cử tri, sưu tập, sưu tập, sưu tập tem, sưu tập tem, tịch thu, tịch thu, thủ, thủ, bảo thủ, bảo thủ, tuân thủ, tuân thủ, cầu thủ, cầu thủ, thủ công, thủ công, thủ công mỹ nghệ, thủ công mỹ nghệ, Bia thủ công, bia thủ công. Thủ đô, thủ đô. Thủ tướng, thủ tướng. Thủ phạm, thủ phạm. Thù, thù. Đặc thù, đặc thù. Một số đặc thù của công việc, một số đặc thù của công việc. Đặc thù dân tộc, đặc thù dân tộc. Đặc điểm, đặc điểm. Đặc trưng, đặc trưng. Đặc điểm khí hậu nhiệt đới, đặc điểm khí hậu nhiệt đới. Đặc trưng văn hóa, đặc trưng văn hóa. Đặc sắc, đặc sắc. Tiết mục văn nghệ đặc sắc, tiết mục văn nghệ đặc sắc. Đặc biệt, đặc biệt. Sự quan tâm đặc biệt, sự quan tâm đặc biệt. Trường hợp đặc biệt, trường hợp đặc biệt. Thù địch, thù địch. Báo thù, báo thù. Phục thù, phục thù. Trả thù, trả thù. Báo thù cho cha mẹ, báo thù cho cha mẹ.